안녕하세요, 우동튜브입니다. 요즘 중형차 중에 여러가지로 가장 핫한 차죠. 바로 쏘나타인데요. 신형 쏘나타의 부족한 출력 문제를 한방에 해결해줄 1.6 터보 모델을 한번 보시죠. 일단 쏘나타 터보 모델은 180마력대의 1.6 터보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됩니다. 물론 GDI 엔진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말이죠. 어쨌든 노말 쏘나타의 출력에 대한 갈증은 한방에 해소될 것 같네요. 그리고 쏘나타 노말 모델의 전면부 모습이 조금 밋밋한 느낌이라 심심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었었는데, 쏘나타 터보 모델의 전면부는 정말 강렬하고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 참 마음에 듭니다. 마치 제네시스 G80 스포츠 모델의 느낌도 날 정도로 말이죠. 보고 계신 레드 컬러도 쏘나타 터보에 정말 잘 어울리지 않나요? 휠 디자인과 레드 컬러의 차량을 함께 보니까 마치 아우디 RS 시리즈 느낌도 날 정도로 멋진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출시된다면 정말 그 노말 쏘나타 타시는 분들도 터보 모델 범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모습이 정말 유려하게 잘 빠졌죠. 강렬해진 전면부 모습과 달리 후면부에 큰 변화는 없는 편인데요. 머플러가 우측에만 달려있다는 점도 터보 모델이라는 점을 부각시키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하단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줌으로써 어느 정도 스포티한 느낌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쏘나타 터보 모델은 올 7월 출시 예정이랍니다. 과연 얼마나 운전 재미를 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